오늘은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40절 억울해도 참고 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마케도니아에서 전도하는 바울 이야기인데 바울의 행동 하나하나가 참 특이합니다. 먼저 그곳에 귀신 들려 주인에게 큰 이익을 주는 여종이 바울 일행을 따라오며 큰 소리로 이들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 하니 심히 괴로워하며 종에게서 귀신을 쫓습니다. 여종의 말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큰 소리로 바울 일행을 돕고 있습니다. 귀신 들린 이 여종이 이익을 주니 사람들은 이 여종의 말을 믿고 따를 것입니다. 그런 여종이 몇 날 며칠을 따라다니며 바울 일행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소리소리 지른 것입니다. 이 여종과 손을 잡고 일한다면 어쩌면 전도는 저절로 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바울은 심히 괴로워하며 그 여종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습니다. 자기들을 돕던 여종에게서 귀신이 나가니 주인들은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니 그들은 옷을 벗기우고 심하게 매를 맞는 수치를 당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상한 부분입니다. 뒤에 보면 나중에 옥에서 풀려날 때 바울이 로마 사람인 우리들을 가두었으니 와서 직접 데리고 나가라 하니 관리들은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실을 다 알고 있었을 텐데 바울은 왜 맞기 전에 미리 말을 하지 않았는지 그것도 이상합니다. 또 그렇게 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큰 지진이 나며 옥문이 열렸는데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며 찬송하니 옥문이 열리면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 생각하며 바로 나갔을 것 같은데 바울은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그들이 탈옥한 줄 알고 두려워 자결하려던 간수와 그 가족이 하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날이 샘에 관리들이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라 하자 앞서 말한 것처럼 바울은 로마인을 가두었으니 와서 친히 데리고 나가라고 합니다. 그러자 관리들이 로마인이란 말을 듣고 두려워하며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갔다고 합니다. 믿음이 굳은 자들은 행동 하나하나가 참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 손잡고 일하면 아무리 내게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것 같아도 하나님 사람이 아닌 사람과는 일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억울하고 할 말이 많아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 생각되면 잠잠히 모든 것을 감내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기우고 매를 맞는 수치도 다 견뎌냅니다. 말 한마디면 면할 수 있는 수치도 그저 감내합니다. 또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고난도 피하지 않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눈앞에 보면서도 그것을 기회로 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이곳에 쉬러 온 것이 아니고 전도하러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예민한 바울은 자신들을 하나님 종이라 소리 지르는 신들린 여종 앞에서 심히 괴로워했고 또 잠잠하라는 말씀에 로마인이란 말을 안 하고 매맞았고 또 옥문을 나가지 말라는 말씀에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빨리 나가 한 사람이라도 빨리 전도하는 게 하나님 돕는 일이라 판단하며 바로 나왔을 것인데 바울은 마음속 하나님 음성을 들었습니다. 마지막에도 옥에서 나가라 하면 조용히 나왔을 것 같은데 바울은 상관이 직접 와서 데리고 나가라며 일을 키웁니다. 바울의 모든 반응들이 다 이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큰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불합리하고 인간의 생각과 다르고 때로는 비효율적으로 보일지라도 크리스천은 세상 사람들의 처신과 다르게 오직 하나님 말씀만 청종하며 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때마다 달라서 어느 때는 참으라 하고 어느 때는 참지 말라 합니다. 일관성도 없고 모순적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차원으로는 도저히 해석할 수 없는 경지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완전히 내려놓은 사람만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자기를 완전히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말씀만 청종하며 따라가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귀신 들린 여종과 손잡고 전도하면 그 동네를 단번에 휘어잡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귀신을 쫓아내다가 매맞고 옥에 갇힌 바보 같은 바울을 봅니다. 로마인이라 한마디만 하면 수치를 당하지 않고 옥에 가지도 않을 텐데 그 한마디 안 하고 매를 맞는 바울의 순종을 봅니다. 이 순종에는 어떤 규칙도 없고 어떤 인과관계도 없습니다. 인간의 차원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저 안 되는 것은 내려놓고 안 되는 사람도 내려놓고 안 되는 일도 내려놓고 묵묵히 이 길을 가야겠습니다. 묵묵히 때론 이해 안 되고 억울하고 불합리한 이 길을 가야겠습니다. 어렴풋하게나마 성령이 인도하는 길이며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이라 느껴지는 그 길로 가야겠습니다.